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대비해야 했던 나라, 대한민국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은 놀라운 역사를 가진 나라이며 그 이야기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대비하고 강인함을 유지하는 것에 대해 많은 교훈을 줄 수 있습니다. 세계 지도 위에 서서 아시아의 동쪽 가장자리를 확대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거기에는 토끼처럼 생긴 땅덩어리가 일본을 향해 튀어나와 있는 한반도가 보일 것입니다. 이제 자세히 보면 한반도가 두 나라로 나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위쪽은 북한, 아래쪽은 남한입니다. 이 분단은 천구백오십 년대에 한국 국민을 분열시킨 끔찍한 전쟁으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그 이후로 한국은 꽤 어려운 이웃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항상 말썽을 일으키는 옆집 이웃이 있다면 집을 안전하게 지키고 싶을 것입니다. 만약을 대비해 튼튼한 울타리를 치고 경보기도 설치하고 호신술도 배워둘 수도 있겠죠. 한국도 이와 비슷하지만 훨씬 더 큰 규모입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은 오랫동안 북한과의 또 다른 전쟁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큰 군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북한 지도자들은 종종 남한에 대해 꽤 무서운 말을 해왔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강력한 군대를 구축해야 했습니다. 마치 양쪽 모두 상대방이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할 때를 대비해 가장 강해지려고 노력하는 줄다리기 게임과도 같습니다. 강력한 군대를 구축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인원과 많은 훈련 그리고 팀워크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때 징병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징병제는 국가의 모든 신체 건강한 남성이 보통 청년일 때 정해진 기간 동안 군 복무를 해야 한다는 규칙을 멋지게 표현한 말입니다. 과학박람회 화산을 만들거나 연극하는 대신 나라를 지키는 방법을 배우는 대규모 팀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세요. 의사, 교사, 농부, 팝스타 등 누구나 자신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한국에서는 한국전쟁이 끝난 지 불과 몇 년 후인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징병제가 법으로 정해졌습니다. 어떤 기분일지 상상이 되시나요? 어느 날은 시험 걱정과 친구들과 어울리던 고등학생이었습니다. 다음 날 여러분은 군인이 되어 대열을 지어 행진하고 소총을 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큰 변화이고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이런 방식으로 국가를 위해 봉사하는 것을 의무이자 영광으로 여깁니다. 그렇다면 이 젊은이들은 군 복무 기간 동안 무엇을 할까요? 글쎄요, 아주 많은 일을 합니다. 응급처치나 지도 읽기 같은 기본적인 것부터 탱크 운전이나 헬기 조종 같은 복잡한 임무까지 모든 종류의 기술을 배웁니다.
또한 군대에서는 협력과 소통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팀으로 함께 일하는 방법도 배웁니다. 육체적으로 강하거나 싸우는 방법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강인하고 규율을 지키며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징병제를 좋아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남성만 복무해야 하고 여성은 복무하지 않는 것이 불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젊은이들이 인생의 중요한 시기에 학업이나 경력에서 멀어지는 것을 우려합니다. 그리고 군대라는 개념 자체가 싫고 국가를 안전하게 지키는 더 나은 방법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징병제가 한국 사회에 큰 영향을 끼쳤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인구의 상당수가 군 복무 경험이 있고 봉사와 희생, 준비 태세의 가치가 깊이 뿌리내린 국가를 만들었습니다. 이는 다양한 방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한국 학교에서 학생들은 규율, 존중, 호신술을 강조하는 한국 무술인 태권도를 배웁니다. 태권도는 단순히 발차기와 주먹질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강인한 정신과 신체를 단련하고 인생에 닥칠 수 있는 어떤 어려움에도 대비할 수 있는 태도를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국 대중문화에서도 군대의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음악 스타와 배우들 중 상당수가 군 복무 경험이 있으며 이들은 군 복무 경험이 자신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더 강하게 만들었는지에 대해 자주 이야기합니다. 일부는 군 복무 시절을 소재로 노래를 작곡하거나 영화를 제작하여 수백만 명의 팬들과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국의 군사 대비 태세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아마도 엄청난 도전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이 생존하고 번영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점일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한국전쟁을 기억하시나요? 그 전쟁으로 한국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많은 도시가 파괴되고 경제는 엉망이 되었으며 수백만 명의 국민들이 집을 잃고 굶주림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노력과 결단력, 그리고 동맹국, 특히 미국의 많은 도움으로 한국은 스스로를 재건할 수 있었습니다. 불과 수십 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한국은 가장 부유하고 기술적으로 가장 발전한 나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은 자동차, 전자제품, 음악, 영화로 유명합니다. 한때 국가 붕괴 위기에 처했던 나라치고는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물론 한국은 여전히 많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북한의 위협은 항상 존재하며 사회에서 군의 역할에 대한 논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준비 태세와 회복 탄력성에 대한 한국의 헌신이 성공 스토리의 핵심적인 부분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우선 대비가 항상 쉬운 것은 아니지만 항상 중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군사적 위협에 직면한 국가든 그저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려는 아이든 준비는 중요합니다. 즉, 열심히 노력하고 목표에 집중하며 필요할 때 기꺼이 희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함께 일할 때 더 강해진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군인들이 서로 협력하고 소통해야 효과적인 전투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큰 도전을 극복하려면 서로 협력하고 지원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누구도 혼자서는 할 수 없으며 친구, 가족, 지역사회가 우리를 지지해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항상 희망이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는 인내의 힘과 엄청난 고난을 딛고 함께 힘을 모아 재건하는 사람들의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 닥쳐도 굳건히 버티고 준비하며 포기하지 않으면 언제나 앞으로 나아갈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그러니 다음에 대한민국에 대해 듣거나 대한민국의 성취를 보게 된다면 그 뒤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를 생각해 보세요. 조국을 위해 헌신한 여러 세대의 젊은이들과 한국 사회를 형성한 봉사와 희생의 가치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러한 가치를 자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즉 어떤 장애물에 직면하더라도 어떻게 하면 어떤 상황에도 대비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며 계속 전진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결국 준비성이란 바로 이런 것이니까요. 준비성이란 단순히 강하거나 강인하거나 용감한 것이 아니라 인생에 어떤 일이 닥쳐도 대비하고 어떤 일이 있어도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갖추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가 한국의 놀라운 사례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한복판을 상상해 보세요. 이 도시는 거대하고 넓으며 매우 다양한 인종이 살고 있고 전 세계 사람들이 이곳을 고향이라고 부릅니다. 엘에이에서 가장 활기찬 지역 중 하나는 수많은 한국계 미국인 가족이 거주하고 일하는 코리아타운이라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식당, 상점, 소규모 사업체들이 즐비한 번화한 거리와 함께 끈끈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특별한 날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로드니 킹이라는 흑인 남성을 심하게 구타하는 장면이 동영상에 찍힌 경찰관 네 명이 법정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것입니다. 이 판결은 도시 전역, 특히 오랫동안 차별과 경찰의 폭력에 직면해온 유색인종 커뮤니티의 분노를 불러일으킵니다. 시위가 벌어지고 분노는 폭력으로 번집니다. 곧 엘에이의 일부 지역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상점이 약탈당하고 건물에 불이 났으며 경찰이 진압에 나섰습니다. 코리아타운의 한인 업주들은 생계가 위협받는 상황을 공포에 떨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일일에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하지만 경찰은 다른 곳에 바빠서 대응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일궈온 모든 것이 파괴되고 아무도 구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악몽 같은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놀라운 반전을 맞이합니다. 한국에서 군 복무가 매우 흔하다는 일을 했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 이야기가 이 순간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엘에이의 수많은 한인 남성들은 미국으로 이주하기 전에 군 복무를 마쳤고, 이는 곧 그들이 심각한 군사 훈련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무엇을 할까요? 그들은 커뮤니티를 지키기 위해 행동에 나섭니다. 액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 남성들은 대부분 평범한 아빠와 아빠와 할아버지들로 손에 잡히는 대로 무기를 들고 거리로 나섭니다. 이들은 옥상과 상점 앞에 진을 치고 약탈자와 방화범을 막기 위해 일종의 자원봉사 민병대를 조직합니다. 얼마나 치열했을지 상상할 수 있을까요? 한순간은 상점 주인이나 식당 종업원이 되어 일상생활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다음 순간 여러분은 전쟁터 한가운데서 이웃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겁에 질릴 법한 상황이지만 한국계 미국인 참전용사들에게 전쟁은 제이의 고향입니다. 그들은 평화를 지키기 위해 기름칠이 잘 된 기계처럼 함께 일하며 훈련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효과가 있습니다. 엘에이의 다른 지역이 불타는 동안 코리아타운은 용감하고 준비된 사람들 덕분에 거의 온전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는 이 커뮤니티의 힘과 어떤 상황에도 대비하는 것의 가치에 대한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제 잠시 멈춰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 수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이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자연재해, 금융위기, 엘에이 폭동과 같은 사회적 격변 등 언제 위기가 닥칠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러한 순간에 대비할 수 있는 기술과 지식이 있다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차원에서 이 이야기는 커뮤니티와 연대의 힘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코리아타운을 지켜낸 한인 참전 용사들은 자신만을 위해 싸운 것이 아니라 이웃, 친구, 가족을 위해 싸웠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했고 이겨내려면 서로를 지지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디에서 왔든 어떤 어려움에 직면해 있든 우리 모두가 배울 수 있는 교훈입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는 항상 혼자일 때보다 함께 할 때 더 강해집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의지해 도움을 받든, 지역사회에서 자원봉사를 하든, 단순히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누군가를 위해 함께 있든, 우리 모두는 함께 함으로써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엘에이 폭동은 인종차별, 불평등, 불공평이라는 오랜 문제에 뿌리를 둔 역사상 매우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벌어진 폭력과 파괴는 비극적이었으며 그 당시의 상처는 아직도 많은 지역사회에 남아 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들의 용기를 기리는 동시에 애초에 불안을 초래한 더 큰 세력과도 맞서 싸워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코리아타운의 회복력에 대한 이야기는 고무적인 이야기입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커뮤니티의 힘과 인류가 공유하는 인류애의 힘에서 항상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역할이 있으며 용기와 연민의 모든 행동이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앞으로 나아갈 때 코리아타운의 교훈을 마음에 새깁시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든 비상사태에 대비해 저축을 하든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정신적으로 대비하든 우리에게 닥칠 모든 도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커뮤니티에 기대어 힘과 지원을 구하고 함께 연대하는 것의 힘을 잊지 맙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힘든 시기에도 우리 모두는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퇴역 군인이든 민간인이든 젊든 늙든 부자이든 가난하든 우리 모두는 우리 주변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가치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준비되고 용감하며 서로를 위해 함께한다면 어떤 장애물도 극복하고 우리 모두를 위한 더 밝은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 엘에이 폭동에 대해 듣거나 혼란스러웠던 당시의 사진을 보게 된다면 코리아타운의 한인 영웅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의 용기와 준비성, 불굴의 정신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면 그들과 더 닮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지역사회에 봉사하고 옳은 일을 옹호하며 세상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결국 그것이 진정한 준비성이기 때문입니다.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기술, 지식, 마음을 갖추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코리아타운을 지켜낸 한인들의 유산이며 우리 모두가 배우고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유산입니다.
이제 나가서 한 번에 한 가지씩 준비된 행동으로 변화를 시작합시다. 전 세계가 우리를 믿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대한민국 군이 어떻게 전 세계에서 큰 존경을 받게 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십 년에 걸쳐 쌓아온 명성은 고된 훈련, 용감한 복무, 포기하지 않는 태도의 조합을 통해 쌓아온 것이며 이는 매우 고무적인 일입니다. 여러분이 중학생이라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왜 다른 나라의 군대에 관심을 가져야 하지? 그런 건 어른들이나 하는 거잖아. 저도 이해합니다. 군대 이야기는 때때로 지루하거나 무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군대의 이야기는 결코 지루하지 않습니다. 근성과 투지, 그리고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킨 인상적인 기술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장에서 이야기했듯이 한국에는 징병제라는 제도가 있어 모든 건강한 남성이 이 년 동안 군 복무를 해야 합니다. 즉, 인구의 상당수가 총 쏘는 법부터 야생에서 생존하는 법까지 모든 것을 배우며 강도 높은 훈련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훈련은 단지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한국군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강인하고 훈련된 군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열심히 훈련하고 열심히 일하며 국가를 지키는 일이라면 절대 허투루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명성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지난 수년간 대한민국은 미국과 영국을 비롯한 세계 최강의 군대와 함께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동맹국들은 한국이 보여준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한국전쟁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북한이 남한을 침공했을 때 한국군은 미국 및 다른 연합군과 함께 북한군을 밀어내기 위해 싸웠습니다. 한반도 전체가 폐허가 된 잔인하고 유혈이 낭자한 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통해 한국군은 가장 용감하고 결단력 있는 전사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 점을 잘 보여주는 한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천시 근처에서 영국군과 함께 전투를 벌이던 한국군 병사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전투는 치열했고 적군은 사방에서 바짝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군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걸고 싸웠습니다. 한 영국 장교는 이들의 용맹함에 깊은 감명을 받아 부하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저런 한국군 대대만 있다면 중국군 전체를 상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이 병사들은 강인하고 숙련된 군인이었고 세계에서 가장 전투에 강한 군대로 존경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존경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커졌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은 최첨단 장비와 훈련 프로그램에 투자하며 군대를 지속적으로 강화해왔고 그 어느 나라에도 뒤지지 않는 군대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앞선 탱크, 전투기, 군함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사용하는 방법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드웨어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군을 진정으로 차별화하는 것은 명예와 용기, 조국에 대한 깊은 헌신으로 복무하는 장병들입니다. 이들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혹독한 훈련을 받고 위험에 직면했을 때 몇 번이고 자신을 증명해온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정신을 가장 잘 구현하는 단체가 바로 대한민국 해병대, 줄여서 대한민국 해병대입니다. 대한민국의 네이비실과 같은 해병대는 최고 중의 최고, 강인함 중의 강인함입니다. 이들은 세계에서 가장 혹독한 훈련을 받으며 산에서 바다에 이르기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싸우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막상 전투에 투입되면 절대 망설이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해병대는 베트남에서 이라크, 아프가니스탄에 이르기까지 지난 반세기 동안 가장 위험한 분쟁에서 싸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두려움과 존경을 받는 전투력 중 하나로 명성을 얻었으며 이를 증명하는 전투 상흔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강인함과 뛰어난 기술에도 불구하고 한국군은 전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군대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군복을 입은 남성과 여성에게 군 복무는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소명입니다. 국가에 보답하고 사랑하는 가족을 보호하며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봉사정신은 전장을 넘어서도 이어집니다. 한국군은 국내외에서 인도주의적 활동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도움을 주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의료 지원을 제공하며 문화와 지역사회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해왔습니다. 여러 면에서 대한민국 군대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강인함이나 숙련된 기술, 용맹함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의 선한 힘이 되고 그들의 힘과 훈련을 통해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중학생 여러분도 잠시 시간을 내어 대한민국 군이 매일 하는 놀라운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군대를 멀리 떨어져 있는 전투부대가 아니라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평생을 바친 진정한 사람들의 집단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누가 알겠어요? 언젠가 여러분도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싶다는 영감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죠.
군대나 다른 방식으로 조국을 위해 봉사하기로 결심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자신의 기술과 강점을 활용해 다른 사람을 돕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 그것이 진정한 봉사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군 복무를 하지 않더라도 이들의 모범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많습니다. 노력과 규율의 중요성, 팀워크와 협력의 힘, 그리고 사람들이 마음을 다하면 이룰 수 있는 놀라운 일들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잠시 시간을 내어 대한민국군의 용감한 장병들에게 경의를 표해봅시다. 그들의 헌신과 희생, 그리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그들의 변함없는 노력을 기려봅시다. 그리고 그들의 모범을 우리 자신의 삶의 영감으로 삼아 최고의 자신이 되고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합시다. 결국 그것이 진정한 존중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누군가의 기술이나 업적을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모범을 통해 배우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영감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군이 우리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노력과 결단력, 그리고 마음만 있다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국 군대에 대한 이야기의 마지막 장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번 이야기는 좀 험난합니다. 햇살과 무지개만 있는 것은 아니며 꽤 무거운 주제를 다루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간단한 역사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베트남이라는 나라에서 크고 지저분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여러 국가와 단체가 관련된 복잡한 분쟁이었죠. 그 나라 중 하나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 이야기는 한국 군대에 관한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요. 베트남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알고 보니 꽤나 관련이 있었습니다. 한국은 전쟁 중 베트남에 삼십만 명 이상의 병력을 파병했는데 이는 미국을 제외한 다른 어떤 나라보다 많은 병력입니다. 그리고 그 군대는 열심히 싸웠습니다. 그들은 강인하고 훈련이 잘 되어 있었으며 정말 잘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들은 많은 전투에서 승리했고 최고의 군인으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결코 아름답지 않으며 베트남 전쟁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전쟁 중에 일부 한국군이 저지른 일들은 글쎄요, 그냥 좋게 말하자면 별로 좋지 않은 일들이었습니다. 마을이 불타고 민간인이 다치거나 죽고 포로들이 가혹한 대우를 받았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한국 군대의 어두운 역사의 한 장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싶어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아무리 용감하고 숙련된 군인이라도 전투의 열기 속에서 때때로 나쁜 짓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괴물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전쟁의 복잡성과 비용에 대해 고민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중학생 시청자에게는 무거운 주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항상 흑백으로 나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선한 사람도 나쁜 일을 할 수 있고 나쁜 상황은 우리 모두에게 최악의 상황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복잡성을 인정한다고 해서 옳고 그름에 대한 생각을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 조금 더 노력해야 하고 가장 힘든 상황에서도 항상 최선을 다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의미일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군이 베트남전 이후 수년 동안 노력해온 것입니다. 그들은 오랜 시간 동안 자신들의 역사를 냉철하게 돌아보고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새로운 훈련 프로그램과 행동 강령을 마련하여 군인들이 전투 중에도 명예와 성실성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쉽지 않은 과정이었으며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베트남 전쟁의 유산은 복잡한 문제이며 한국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문제와 씨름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유산에 정면으로 맞서고 실수를 인정하고 더 잘하기 위해 노력한다는 사실은 진정한 힘과 인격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누구든 출신이 어디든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배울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는 때때로 실수를 저지르곤 합니다. 이는 인간의 일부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후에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실수를 숨기거나 없었던 일인 척 하려고 하나요? 아니면 실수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실수로부터 배우고 다음에는 더 잘하기 위해 노력할까요? 저는 어느 쪽을 선택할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길 바랍니다. 한국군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몇 가지 생각을 남기고자 합니다. 무엇보다도 세상은 회색조로 가득한 복잡한 곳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특히 갈등과 혼란의 한가운데서 옳고 그름을 구분하는 것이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노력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최선을 다하고 명예와 정직성을 가지고 행동하며 불가피하게 실수를 저질렀을 때 그 실수로부터 배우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군이 노력하고 있는 것이며 우리 모두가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어려움과 복잡성에도 불구하고 세상에는 여전히 좋은 일이 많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여전히 옳은 일을 위해 싸우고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영웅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군에는 수많은 영웅들이 있으며 지구상의 다른 모든 국가와 지역사회에도 영웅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도 이러한 영웅이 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꼭 군인이나 전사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이 믿는 바를 기꺼이 옹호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며 항상 최고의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하기만 하면 됩니다. 대한민국 군사 역사의 이 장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모두 잠시 시간을 내어 교훈을 되새겨 봅시다. 용기와 용맹함으로 조국을 위해 헌신한 용감한 남녀 장병들을 기리는 동시에 전쟁의 복잡성과 대가를 인정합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루하루 작은 친절과 진실한 행동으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시다. 결국 그것이 이 이야기의 진정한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이나 군대, 베트남 전쟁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내리는 선택, 우리가 직면하는 도전, 우리가 함께 만들고자 하는 세상의 모습 등 우리 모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이제 밖으로 나가서 건설을 시작합시다. 우리 자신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 희망과 용기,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확고한 믿음으로 가득한 역사의 다음 장을 함께 써나갑시다. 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 특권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정면으로 맞설 수 있는 힘과 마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대한민국의 용감한 군인들처럼, 그리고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있는 영웅처럼 말입니다.